그래서 주문번호 이렇게 자, 연결을 시키면 자, 다시 1대 다의 관계다. 자, 그리고 자, 주문이 사라지면 주문 내역도 같이 지워지도록 이렇게 참조무결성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당연히 우리 여기 1대 다의 관계다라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죠. 자, 여기는 주문번호만 키입니다.
그림 주문을 거 아니야.
여기는 주문번호와 일련번호 두 개 합쳐서 키예요. 자, 주문번호가 같다 하더라도 일련번호가 1, 2, 3 다르면 데이터의 중복 아니잖아요. 주문번호가 똑같은데 일련번호가 서로 다른 그런 tuple이 여러 개 생길 수 있으니까 당연히 요게 1이고 요게 다가 되는 그런 관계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 만들기 역시 클릭해주면 이렇게 관계가 형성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 도서에 있는 도서번호하고 주문 내역에 있는 도서번호가 또 서로 관계가 돼 있어요. 자, 그래서 도서에 있는 도서번호를 주문 내역에 있는 도서번호 쪽으로 마우스를 drag and drop을 하면 역시 또 관계가 형성이 됩니다. 자, 관계 종류는 1대다. 도서는 도서번호가 키고 주문 내역에는 도서번호가 키가 아닙니다. 키가 아니니까 중복된 데이터 입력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죠. 따라서 도서가 1이 되고 주문 내역이 다가 되는 이런 관계다라는 것을 우리 자연스럽게 알 수 있고, 자, 여기서는 관련 레코드를 모두 삭제할 거냐. 자, 체크를 안 했는데 일반적으로 자, 주문 내역 데이터는 삭제를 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 자, 우리 뭐 인터넷 쇼핑몰이든 뭐든 우리 세금 신고를 해야 돼요. 세금 신고를 해야 됩니다. 자, 세금 신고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 매출이 얼마다라는 것을 알아야 되죠. 자, 그 매출에 대한 데이터가 주문 내역에 들어가 있는데 도서가 지워졌다고 해서 주문 내역이 사라지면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매출이 점점 줄어들어. <laughs> 어? 우리 실제 5천만 원치 팔았는데 책이 몇 권 이제 뭐 절판되고 이래서 도서 데이터를 몇 개 지웠더니 그 도서 데이터의 판매 기록이 같이 지워지는 거예요. 같이 지워지는 거예요. 응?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매출이 원래 5천만 원이었는데 매출이 3천만 원 이렇게 줄어들게 되겠죠? 그렇잖아. 응? 자, 그래서 매출이 3천만 원 줄어들어서 3천만 원으로 신고를 했어. 그런데 세무서에서 세무조사 나가지고 너그 책을 출판사로부터 납품받은 게 지금 3천만 원치가 넘는데 매출이 3천만 원인 게 말이 되냐. <laughs> 그래서 세무조사합니다. 자, 세무조사 해가지고 2천만 원 삥땅 친 게 들켰어.
그러면 뭐 벌금 폭탄 맞고, 응? 대표이사 뭐 검찰에 불리가고 <laughs> 세무서에 불리가고 <laughs> 자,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자, 이런 도서가 지워졌다고 해서 주문 내역이 같이 지워지게 되면 곤란하겠죠. 그래서 자, 일반적으로 주문 내역은 자, 관련 레코드는 모두 삭제, 요거를 체크를 안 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이거 남겨놔야 되니까. 응? 지우면 안 되니까. 자, 그래서 이거는 자, 삭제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만들기 클릭하면 이렇게 또 관계가 만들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주문하고 자, 배송업체하고 또 관계가 돼 있네요. 자, 배송업체의 업체 번호하고 자, 주문에 보면 배송업체가 있습니다. 주문에 보면 배송업체가 있어요. 그래서 배송업체 번호, 배송업체 이 두 개가 서로 외래키로 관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배송업체의 업체 번호를 주문의 배송업체로 마우스를 drag and drop을 하면 역시 자, 키로부터 요거는 1대 다의 관계다 하는 걸 자동으로 자, detection 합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 매출 데이터는 함부로 지우면 곤란한 일이 발생하니까 배송업체가 사라졌다 해서 매출 데이터를 같이 삭제하는 관련 레코드 모두 삭제는 체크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배송업체가 망했다고 해서 우리 매출이 원래 5천만 원이었는데 3천만 원으로 이렇게 줄어들게 되면 나중에 이제 사장이 <laughs> 잡혀간다고 그랬잖아. 자, 그래서 자, 삭제 안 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네, 만들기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만들 수 있다. 자, 또 자, 주문에 있는 회원 번호, 회원 아이디하고 회원에 있는 회원 아이디가 서로 관계되어 있네요. 그래서 회원에 있는 회원 아이디를 주문에 있는 회원 아이디 쪽으로 마우스를 drag and drop하면 역시 이렇게. 자, 마찬가지로 회원이 탈퇴했다고 해서 매출이 변동되면 곤란하니까 이거는 관련 레코드 모두 삭제는 체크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주문은 될 수 있으면 한번 입력된 데이터는 건드리지 않는 것이 좋다. 그래야지 매출이 시간이 지나도 매출이 안 바뀝니다. 6개월 전에 우리 5천만 원 매출이었는데 6개월 뒤에 조사해보니까 3천만 원 줄어들어 있다. 이런 일이 발생하면 안 되니까 자, 관련 레코드를 모두 삭제한다라는 것은 자, 체크 안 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자, 했으면 만들기. 자, 그 다음에 우리 자, 회원의 회원 아이디하고 자, 우량 회원의 회원 아이디가 서로 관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량 회원에는 왜 키가 없지? 뭐 만들다 말았네. 자, 만들다 말았습니다. 우량 회원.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우리 뭐 따로 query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기다 데이터를 채워 넣기 위해서 임시로 만들어 놓은 그런 relation 같습니다. 그런 relation 같아요. 자, 아무튼 우리 자, 우량 회원에서 자, 회원 아이디가 만약에 키라고 한다면 자, 회원의 회원 아이디와 우량 회원의 회원 아이디를 서로 연결해 주면 되겠죠? 네. 자, 이렇게 연결하면 자, 그 관계는 connectivity는 1대1이 될까요? 1대 다가 될까요? 아니면 다 대 다가 될까요? Connectivity. 지금은 1대 다가 될 겁니다. 지금은 1대 다가 돼요. 그런데 만약에 우량 회원의 회원 아이디가 키였다라고 가정한다면 어떻게 되겠냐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1대1이 되겠죠? 1대1이 됩니다. 자, 그래서 뭐 여러분들 앞서 논리적 설계할 때도 이야기를 했지만 자, 1대1의 관계는 굳이 relation을 쪼갤 필요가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 아래에다가 그냥 뭐 주문 횟수를 하나 더 추가를 한다든가 뭐 그런 식으로 처리를 해도 회원에다가 그냥 제일 아래에다가 주문 횟수를 하나 더 추가를 한다든가 뭐 그런 식으로 해도 된다. 자, 근데 뭐 이 쇼핑몰의 경우는 자, 회원 중에서 물건을 실제 구매하는 회원에 비해서 물건을 구매하지 않는 회원이 월등히 많은 모양입니다. 자, 그런 식으로 물건을 주문하는 회원보다 물건을 주문하지 않는 회원이 월등히 많다라고 가정한다면 자, 우리 뭘 지금 가정하고 있느냐 하면 인터넷 쇼핑몰인데 회원으로 가입해서 물건을 구매하는 사람, 그리고 회원으로 가입했지만 그냥 눈으로만 보고 물건 살 때는 또 다른 데 가서 사는 사람, 그래서 우리 쇼핑몰에서 물건을 안 사는 사람. 자, 이렇게 쇼핑몰에 보면 회원들이 뭐 그런 식으로 나눠질 텐데, 자, 이 쇼핑몰에는 회원으로 가입했지만 물건을 구매하지 않는 회원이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랬을 경우에 회원에다가 주문 횟수라는 attribute를 추가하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예, 널 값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쓸데없는 저장 공간에 낭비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별도의 relation으로 쪼개놓으면 이때는 널 값 발생 안 하죠. 널 값이 발생 안 합니다. 즉, 저장 공간의 낭비가 오히려 이렇게 나눠 놓으면 더 적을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렇죠? 자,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나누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회원인데 물건을 구매하는 회원이 구매하지 않는 회원보다 더 많다. 자, 그랬을 경우에는 굳이 이거를 나눌 이유는 그렇게 크게 많지 않다. 아, 키는 당연히 지금은 없는데 만들어야 되지. 근데 키는 없어도 상관은 없어. 자, relation에서 키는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키는 없어도 상관없는데 키가 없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자, 데이터에 대한 중복성을 제어할 수가 없어요. 데이터에 대한 중복성을 제어할 수 없다. 자, 그리고 자, 이거를 함수적 종속성에 의해서 relation을 우리 분해하는데, 자, 함수적 종속성을 따질 때는 키를 이용해서 함수적 종속성을 따집니다. 그런데 요거 키가 없으니까 함수적 종속성을 따질 수가 없죠. 즉, 키가 없는 relation은 우리 자, 논리적으로 relation을 분해하기가 어렵다. 스키마 정제하기가 어렵다. 자, 그래서 아주 뭐 잠시 이렇게 활용할 그런 용도가 아니라면 키를 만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자, 요 우량 회원이라고 하는 요 relation은 내가 추측건데 왜 만들었냐면 분기마다 한 번씩 우량 회원을 조사를 하는 거야. 그렇게 해서 저기다 데이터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저 데이터에서 우리 뭐 DM을 뽑아가지고 DM을 쏜다든가, 뭐 메일을 보내가지고 뭐 할인 코드를 보내준다든가 그런 식으로 쓰고 또 3개월 뒤에 되면 저기 있는 거 다 지우고 또 새로 주문횟수가 달라질 거잖아. 우량회원이 달라질 수 있잖아요. 그러면 새로 데이터를 새롭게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데이터를 계속 저장하는 용도가 아니고 여기서 데이터를 뽑아가지고 잠시 데이터를 저장해놨다가 쓰고 쓸모가 다하면 여기 있는 데이터는 없어져도 상관없는, 없어져도 상관없는 네, 그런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한 임시로 만들어 놓은 테이블이다. 임시로 만들어 놓은 테이블이다. 자, 임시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지금 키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는 그런 형태의 테이블이 만들어졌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뭐 우리 영구적으로 사용할 그런 테이블이 아니기 때문에 관계를 굳이 형성해주지 않아도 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관계를 만들어주지 않아도 큰 문제는 없겠다. 자, 지금 보면 우리 관계가 안 만들어진 거 뭐 있습니까? 사용자. 사용자는 누구랑 관계를 형성해줘야 되지? 회원?
자, 이 사용자는 자, 뭘 하기 위한 거냐면 우리가 만든 이 데이터베이스 시스템, 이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에 자, 수정 권한을 가지기 위해서 데이터베이스를 수정할 수 있는 사람을 저장하기 위한 그런 용도로, 그러니까 우리 흔히 말하는 시스템에 접근할 수 있는 관리자 계정을 저장하기 위한 그런 relation입니다. 관리자 계정을 저장하기 위한 relation입니다. 즉 회원하고는 달라요. 회원하고는 다른 겁니다. 회원하고는 다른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사용자는 딱히 다른 우리 위에 있는 이 비즈니스하고 연결되어 있는 그런 데이터베이스 개체가 아니다. 따로 요 놈은 다른 놈하고 관계를 <laughs> 형성할 필요가 없습니다. <laughs> 얘는 따로 놔두면 돼요. 따로 놔두면 돼요. 자, 그래서 요 두 놈은 굳이 우리 관계를 형성 안 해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자, 관계를 편집하면 되고, 자, 이렇게 관계 편집하는 거는 자, 오라클도 뭐 이렇게 하면 되고 MS SQL 서버도 비슷한 화면에서 비슷한 방법으로 관계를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뭐 여러분들 한참 전에 이야기했지만 자, 실무에서는 이렇게 관계 잘 안 만들어준다 했어요. 원래 데이터베이스 이론에서는 이렇게 관계를 만들어라 하지만 실무에서는 관계 잘 안 만든다 했습니다. 자, 실무에서 관계를 잘 안 만드는 이유는 관계를 만들어주면 참조 무결성 제약 조건도 DBMS 레벨에서 자동으로 실행되니까 프로그래머들이 편해요. 프로그래머들이 프로그램을 덜 짜도 돼. 덜 짜도 돼. 응? 그래서 프로그래머가 편한데 실무에서는 관계를 형성하지 않는다. 보통. 자, 그 관계를 형성하지 않는 이유는 관계를 만들어 놓으면 참조 무결성 제약 조건을 실행을 하기 때문에 DBMS 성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데이터 조회할 때 데이터가 관계가 없을 때에 비해서 훨씬 느리게 나온다는 거예요. 결과가. 자, 그런 이유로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관계를 형성하지 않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의도적으로 관계를 형성하지 않았기 때문에 DBMS에서 제공하는 참조 무결성 제약 조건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실행이 안 되죠. 자, 그게 실행이 안 되면 어떻게 되느냐? 프로그래머가 코딩으로 지가 해줘야 된다. 참조 무결성 제약 조건을 지가 실행해줘야 된다. 코딩으로 실행해줘야 된다. 자, 그래서 자, 관계를 형성하지 않으면 프로그래머들이 코딩해야 될 양이 늘어납니다. 옛날에는 뭐 여기서 하나 지워지면 분야에서 지워지면 도서에서 자동으로 지워지면 도서에서 지우는 query는 안 만들어도 되잖아. 그런데 관계가 없어. 분야에서 지웠으면 자, 똑같은 분야명을 가진 relation을 tuple을 도서에서 찾아가지고 그 tuple들을 다 지우는 이런 작업을 전부 다 우리가 손으로 코딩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 그러다가 자, 요거 지우면, 여기서 지우면, 여기서 지우는 코드를 우리 손으로 작성을 프로그래머가 직접 해야 되는데 깜빡 잊어먹고 안 했다. 그래서 출판사에는 지워졌는데 도서에는 안 지워지고 있습니다. 이래 되면 나중에 이제 자, 우리 무결성 제약 조건이 무결성이 안 맞아가지고 출판사가 없는 이상한 책들이 막 나중에 보면 엄청나게 많아져. <laughs> 엄청나게 많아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데이터 무결성에 자, 프로그래머가 잠깐 실수를 해서 지워야 될 것을 안 지우게 되면 이렇게 무결성에 문제가 생기게 돼요. 그러면 또 회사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1년에 뭐 한 번씩 돈 써가지고 그 데이터 클렌징 하는 작업을 또 하기 시작합니다. <laughs> 응? 1년에 돈 써가지고 한 번씩 데이터 너무 많아지니까 1년에 돈 써가지고 데이터 클렌징 한다고 또 그런 데이터 찾아가지고 일일이 또 지우고 있어. 자, 아무튼 자, 뭐 이 관계를 만드는 것은 자, 일장일단이 있다. 속도가 중요한 뭐 그런 데이터베이스의 경우는 굳이 관계를 안 만드는 것이 보통이고 뭐 속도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자, 우리는 안정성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면 그때는 관계를 만들고, 이거는 뭐 응용에 따라서 어떤 응용이 데이터베이스가 어디에 응용될 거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의 관계는 자, 만들어 주면 되겠다. 관계를 만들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저장하시겠습니까? 물어보면 네, 저장하겠다 라고 해서 저장을 해준 겁니다. 자, 또 우리 자, 지금 뭐 우리 테이블 만드는 방법 앞에 시간과 오늘 콤보로 조회한 것까지 이야기를 했는데, 자, 여러분들이 어떤 방법을 사용했든 이렇게 테이블을 만들었다 라고 하면, 자, 테이블 물리적 설계가 우리 물리적 설계를 어떻게 했습니다라는 것을 자, 일목요연하게 리포트로 보여주면 참 좋겠어. 자, 여러분들 스키마 정제까지는 우리 뭐 수작업으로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되죠. 스키마 정제까지는 수작업으로 진행했는데, 자, 물리적 설계, 우리 물리적 설계 이렇게 했습니다라고 보여주려니까 그 물리적 설계한 거를 전부 다 엑셀로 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응? 물리적 설계 이렇게 했습니다라는 거 보여주려면 그거를 전부 다 타이핑 다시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응? 자, 그래서 매우 불편한데, 자, 여러분 스키마 정제한 것을 우리 물리적 설계는 실제 이렇게 했습니다라는 것을 자, 일목요연하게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 타이핑하지 않더라도 한 번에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이걸 액세스에 다시 데이터베이스 도구를 한번 클릭을 해봅시다. 데이터베이스 도구.
자, 여기 보면 자, 데이터베이스 구조 분석, 성능 분석, 테이블 분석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우리 데이터베이스 구조 분석 한번 눌러볼까요? 데이터베이스 구조 분석. 자, 데이터베이스 구조 분석. 자, 그러면 어떤 개체의 구조를 분석할 건지를 지금 물어보는데, 우리가 지금 분석하려고 하는 것은 자, 테이블의 구조, 즉 relation의 구조를 물리적 설계를 어떻게 했는지를 보여주려고 한다. 그래서 이게 테이블만 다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만 체크를 하도록 하자. 도서, 배송업체, 분야, 띵띵띵띵띵띵띵 이렇게 체크했습니다. 자, 여기서 뭐 우량 회원이라든가 아까 사용자 같은 경우는 자, 시스템하고 직접적으로 관계 있는 그런 relation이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 물리적 설계에서 그냥 뺐습니다. 요거는 뺐다. 자, 앞서 이야기했다시피 사용자 하는 것은 이 시스템에 로그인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사람이 누군지, 여러분들 자, 시스템에 접근할 때 보통 아이디 패스워드 입력하고 여러분들 네이버에 메일 이런 거 확인할 때 들어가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만든 이 데이터베이스에 사용 권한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확인하기 위한 그런 용도입니다. 사용자는. 그래서 우리 인터넷 서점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그런 따로 노는 relation이기 때문에 뺐다는 이야기. 자, 우량 회원도 이거 실제 비즈니스하고는 큰 관계없이 그냥 우리 한 번씩 분기마다 우수 회원 찾아가지고 뭐 포상 뭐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임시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뺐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하고 여러분들 아래에 옵션 한번 눌러볼까요? 옵션. 자, 그러면 자, 우리 물리적 설계를 했는데 자, 우리 보고서에 뭐 테이블의 속성, 즉 attribute 그리고 관계를 보고서에 포함할 거다. 자, 그래서 필드를 포함하지 않음 있고 이름, 데이터 형식, 크기, 그 다음에 속성도 있는데 더 자세하게 속성까지 같이 표시해 주는 게 있는데 속성까지 표시해 주면 너무 복잡해. 그래서 이름, 데이터 형식, 크기까지만 우리 보고서로 출력하겠다. 자, 인덱스 포함할 거냐 말 거냐 그럼 선택하면 됩니다. 인덱스. 자, 여기서는 인덱스 포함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확인. 다시 한번 확인 클릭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자동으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물리적 설계를 어떻게 했는지 자동으로 이렇게 만들어준다. 자, 그래서 relation 명이 어디 갔노?
Relation명이 뭐 도서네. 도서 보니까 위에 있겠지. 위에 relation명이 있겠죠. 네, 여기 있네. 제일 위에 도서라는 relation이고, 자, 도서라는 relation의 attribute는 도서번호, 도서명, 분야, 저자 뭐 요렇게 있다. 자, 그리고 도서번호의 형식은 정수 long이고 도서명은 짧은 텍스트, 분야는 정수 long, 저자는 짧은 텍스트, 이런 식으로 우리 물리적 설계를 했습니다. 네, 를 보여주고, 자, 그 아래에 관계는 자, 도서하고 주문 내역하고, 자, 지금 이름 표시 안 하고 다만 표시했어요. 1대 4 이렇게 있다. 이런 식으로 관계까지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자, 스키마 정제하고 여러분들 팀플에서 스키마 정제를 했으면, 자, 물리적 설계 할 거잖아요. 서정아, 물리적 설계 할 거잖아. 자, 물리적 설계를 했다. 그래서 테이블을 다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 테이블 어떻게 만들었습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자, 뭐 팀 프로젝트에서 알려줘야 될 건데, 보여줘야 될 건데, 자, 그거 보여줄 때 여러분들 이렇게 리포트로 출력해서 <laughs> 자, 여기 있는 요 부분만 쪽 캡처해가지고 집어넣으면 되잖아. 타이핑 안 해도. 자, 뭐 여러분들 요거를 그래서 지금은 우리 뭐 그림 파일 비슷하게 나와서 캡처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굳이 이걸 갖다가 파워포인트에 텍스트로 집어넣겠다라고 하면 위에 보면 엑셀 파일로 혹은 텍스트 파일로 내보내는 기능이 있습니다. 요 리포트를 엑셀이나 텍스트 파일로 내보내기 하면 요 리포트를 엑셀이나 텍스트 파일로 보낼 수 있어. 그러면 엑셀이나 텍스트 파일로 변환이 된 결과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글자만 드래그해서 컨트롤 C로 복사해서 파워포인트에 컨트롤 V로 붙여넣는다든가 이렇게 하면 되겠죠? 사실 우리 관계도 표시했는데 자, 관계는 굳이 여기서 표시할 필요 없습니다. 관계는 굳이 여기서 표시할 필요 없다. 그래서 자, 관계는 우리 다른 거 하지 말고 요거 그냥 화면 캡처해가지고 요거 화면 캡처해가지고 파워포인트에다가 한 장 딱 집어넣으면, 아, 우리 물리적 설계 이렇게 했고 relation하고 relation 간의 관계는 이렇습니다라는 거 한 번에 다 보여줄 수 있잖아요.
자, 그러니까 우리 자, 구조분석 리포트에서는 굳이 우리 관계까지 리포트에 표시할 필요는 없겠다는 이야기죠. 그냥 자, 속성 테이블에 어떤 속성이 있고 그 다음에 자, 그 attribute 속성에는 자, 어떤 형식의 데이터를 집어넣어야 된다. 우리 이렇게 설계했다. 그것만 여러분들이 자, 보고서로 출력해서 자, 뭐 엑셀로 내보내든 아니면은 화면을 캡처해서 화면 캡처된 것을 집어넣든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 팀플 결과 나중에 설명할 때 페이지를 좀 추가를 하면 되지 않을까. 그렇죠? 자, 뭐 이거 중요한 건 아니니까 요거에도 너무 많은 시간은 드릴 필요는 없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자, 물리적 설계를 자, 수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테이블 설계하고 자, 테이블 설계하는 가지고 관계 만들고 관계 하나 캡처해서 PPT에 집어넣고 자, 그 다음에 우리 물리적 설계 결과는 이렇다. 아까 우리 리포트, 구조분석 리포트 있죠? 그 구조분석 리포트에 있는 그 결과를 PPT에다가 글자 크게 하지 마세요. 중요한 거 아니니까. 우리 이렇게 했습니다 하고 한 화면에 글자 작게 해서 한 두 개, 세 개 이렇게 한꺼번에 집어넣으면 되죠. 그거 한다고 너무 페이지 많이 잡아먹으면 나머지 설명할 때 <laughs> 쓸데없이 장수만 많아지니까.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면 되겠다. 아이고, 쉬는 시간이 지났네. 자, 10분 쉬었다 하도록 하고 출석 안 보는 사람.